네.
근데 무조건 큐텐은 저는 이 구조가 전 솔직히 좀 사람들이 희열을 느끼지 않을까? 재미를 보지 않을까? 이 생각은 들어요.
아, 그럴 것 같아요. 어쨌든 내 통장에 숫자가 바뀌어야 재밌거든요. 뭐가 됐든 간에.
맞아요.
예, 예, 뭐가 됐든 간에.
맞아요. 그래서
그 현실적으로 그게 중요한 거고, 내가 일을 했는데 말 그대로 보수가 나와야 되는 거고요.
그쵸. 그쵸.
예.
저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으면 워라밸을 버려야 돼요.
음.
무조건 초반에는.
아, 그거는 다 뭘 해도 똑같아요.
워라밸, 워라밸 이씨 돈 버는 건 처음에 없어요.
아, 네, 맞아요. 그거는 당연한 거고, 워라밸 따지려면은 회사 다니셔야죠. 예, 직원. 지금 우리가 지금 추석 연휴에도 지금 미팅하는 게, <laughs> 아, 추석 연휴 뭐야, 밤 11, 지금 거의 이제 11시 됐어요.
10시 49분 여기 진짜입니다.
10시 49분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음.
예, 아니 뭐 저도 뭐 원래는 뭐 추석 연휴 거의 없다시피 일하는 사람이고, 아, 원래도, 예. 뭐 다 그렇죠, 뭐.
그쵸.
지금, 예.
그러니까 다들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저는 열심히 살아라는 너무 그 사람 인생에 대한 월권 같고, 아니, 그러니까 한 만큼 보상을 잘 받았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음.
예, 하는 사람이 잘 되는 세상이 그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아, 그게 맞죠. 맞아요.
예, 물론 하는 만큼 더 아웃풋이 더, 그러니까 더 잘 나오면 더 좋지만, 최소한 하는 만큼이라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포기하지 말고 노력해라. 음.
아니, 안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아요. 내가 한 노력에 비해서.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꼭 그 결과값이 돈이 아니더라도 뭐 명예가 됐든 뭐가 됐든 내 가족의 행복이 됐든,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러니까 내가 1을 넣으면 1이 나올 수 있기만 하면 되거든요.
맞아요.
근데 보통 그런 일이 그렇게 만들기까지도 힘들고, 예.
솔직히 혼자서 그걸 하면은 저는 혼자서 계속 이렇게 살아온 사람인데 혼자 살면 너무 외롭고 힘들어해요, 솔직히.
네. <laughs> 아이, 뭐, 만나시면 되지.
예, 예.
<laughs> 아니, 가정을 꾸리시거나 하시면 되죠, 뭐.
아, 하여튼 근데 나 혼자 살기 힘들죠.
네. 네. 아, <laughs> 아니야. 아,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었는데.
<laughs> 아, 뭐, 아, 장난이고 저도.
어쨌든. 예. 아니, 근데,
네.
아, 정말,
근데 이건 진짜 다 가능하세요.
네.
이건 진짜 충분히 더 쉽게 가능하고.
예. 아니, 가능할 것 같아요. 예.
같아요. <laughs> 같아요.
왜냐면 내가, 그러니까, 내가 먼저 하고 싶으니까. 예. 아, 그래도 저도 뭐, 나름 뭐, 사업 좀 그래도 조금 해봤고, 유통도 한 10년 넘게 해봤고, 예, 예, 그냥, 그러니까 아예 뭐, 제로베이스인 사람은 아니니까.
그쵸.
예, 예.
그쵸.
근데 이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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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laughs> 뭐라 그럴까, 기분이 복잡 미묘한데.
약간 신선한가요?
아, 왜냐면 유튜브, 아, 그러니까 제가 그래도 꼴에 또 유튜버라고 <laughs> 유튜브에서 또 이제 큐텐재팬 하는 방법들 알려드리기도 하고 강의도 했었고, 예, 뭐 강의를 크게 많이 하진 않지만, 근데 강의하면서도 이렇게 해서요 저렇게 해서요 했던 그런 방법의, 그러니까 방법 솔루션들이 이걸 보니까 너무 그게 지금 시류에 맞지 않았던 솔루션 같기도 하고, 예, 그게 지금 아둥바둥 하면서 하는, 그러니까 그게 맞다 안 맞다는 아니지만, 예, 예.
네네. 네네. 네. 아, 그쵸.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는데 이 방법으로 했었다면, 네, 했었다면 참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재밌게, 예, 위험 부담 없이 진짜.
위험 부담 없이.
아니, 일단 재고가 없다는 것 자체부터, 예, 예.
그쵸. 재고는 브랜드사가 다 가지고 있고, 어차피 resell이라는 것도 어느 브랜드를 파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모델이 브랜드사가 직접 핸들링을 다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뭐 상품 포장이나 보내는 거나.
그쵸.
예, 우리는 말 그대로 광고 대행업에 아, 커머스도 하는 거고 유통도 하는 거고.
그쵸.
그러니까 이게 와,
그래서 저는 이거를 요즘 용어들을 계속 dropshipping, dropshipping 하니까 제가 그냥 dropshipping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아, dropshipping. 아, 근데 dropshipping도 있어 보이게 만든 것 뿐이지 그냥 구매 대행이에요. 아이 뭐.
맞죠? 위탁 판매 구매 대행이죠.
네.
병행 수입하면서.
맞아요. 예, 그러니까 수입의 종류나 그게 다른 것 뿐이지.
이거 맞아요.
예, 예.
그냥 그래서 요즘 용어에 맞게 저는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아, 요즘 용어인가요, 그게?
<laughs> 인스타에서 요즘 그게 많이 뜨고 있어요.
예. 아, 그래요?
네.
아, 저 인스타를 거의 안 해서. 그렇구나.
결론적으로는 다들 잘 됐으면 좋겠고 신선한 좀 생각을 가져보고.
아, 신선해요. 아, 매우 신선해요. 아, 저도 이제 유통만 하다 보니까, 어, 그러니까 다른 분야를 접목시켜서 같이 뭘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점점 못 하게 돼요.
네네. 음, 음,
편협해져요. 저도 강의를 하면서 참 좋았던 건 뭐냐면, 좀 여러 사람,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내가 해왔던 이 업계 사람 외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서 그게 좋더라고요.
음. 어.
섞어야 되거든요, 무조건. 아니, 뭘 섞어야 돼요. 예.
그쵸. 모든 사업은 다 섞는 거라 생각해요.
예, 예. 아, 섞는 건데, 어쨌든 여러 사람들이랑 잘, 그런 사람들의 것을 잘 섞어야 되는 게, 그게 파이가 커지는 건데,
그게 맞죠.
아, 그래서 이제 사람들, 여러 업계 사람들을 만나보고, 뭐, 물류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하는 일들이 다 다르거든요.
음, 그쵸.
그리고 거기 계시는 분들도 그것만 생각하고 달릴 거예요. 경주마처럼.
맞아요.
예.
그래서 사실은 이 방식을 브랜드들이 저한테 컨설팅 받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은.
음. 아, 그래.
자기네 in-house를 하고 싶어서.
저 컨설팅 받을 것 같아요. 아, 어쨌든 그 회사들은 어쨌든 또 고정비용을 줄여야 되고, 그러니까, 예, 예, 예.
맞아요.
광고 대행 그 비용을 줄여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in-house가 할 수 있게 그냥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in-house 마케터 한두 명으로, in-house 마케터라고 하거든요.
그렇지. 네. In 뭐요? In-house 마케터라 그래요, 그거를.
네네. 그러니까 이제 회사 안에 있는 직원을 in-house 마케터라고 해요.
그게 무슨 뭐예요?
회사 내에서 이제 고용하는 그 친구들이 이제 성장을 해야지 고정 비용이 이제 줄어드니까.
그러니까 회사 내에서 쓰는, 예, 줄어드는 거고. 제가 용어를 몰라서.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그런 교육 컨설팅 원하시는 브랜드들도 꽤 많으십니다.
아, 애초에. 아, 그러니까 그거, 그러니까 하는 방법을 컨설팅 해달라고 하신다는 거죠, 브랜드사에서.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그럴 것 같아요.
브랜드도.
내가 만약에 브랜드 운영하면, 예, 내가 내 직원 써서 좀 고정비용을 줄이고, 또 퍼포먼스는 나오게 만들고 싶겠죠.
네. <laughs> 맞아요.
아, 그래.
맞아요.
그게 맞죠. 아, 그렇지. 회사 입장에서.
맞아요.
맞아, 맞아.
커미션 주는 것도 결론은
다만 이제 우리가 하자는 거는 이제 그런 마케팅을 할 수 있게끔 이제 판을 깔아주자는 거고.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결론은 이제 프리랜서 부업 시대잖아요. 제2의 부업 시대.
그렇지.
그래서 그 부업을 할 때도 이제 좀 성공률이 더 높은, 재미 볼 수 있는 부업.
그렇지. 맞아요.
근데 이제 그 부업은 내가 노력한 만큼 나오고, 그런 것들을 저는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만약에 우리 요런 정보가 많이 풀리게 돼도, 아, 하긴 많이 풀리게 돼도 파이가 한순간에 막 줄어들고 그렇지는 않겠네요.
그렇죠.
아, 네네네.
왜냐면은 결론은 부업하고 싶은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니까.
아, 그렇군요.
그리고 브랜드는 팔고 싶은 브랜드는 계속 늘어나니까.
네. 그러네요.
거기서 이제 열심히 하는 사람들만 살아남는 거예요.
맞아요. 그거는 당연한 거. 뭘 하든. 예, 그건 당연한 거고.
맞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무조건 계속 수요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들어요.
수요도 있고 퍼포먼스도 계속 나올 것 같아요.
그쵸. 이거 하나로 그리고 또한 이제 in-house 마케터들은 이런 거를 배워놓으면은 연봉이 달라지니까.
예. 아, 그렇지. 맞아, 맞아. 또 자기 몸값이 또 달라지겠구나.
맞아요.
아니면 자기가 차려도 되는 거고.
맞아요.
아, 그렇지.
그래서 결론은 큐텐은 이런 식으로 저는 매출을 낸다. 남들이 안 하는 방식으로 매출을 낸다.
정말. 정말. <laughs> 진짜. 영상 찍고 있는데 그래프가 제가 못 본 그래프라.
아, 그래요?
예, 예.
이게 메가포였을 때일 거예요.
네.
메가포.
아니, 단순 매출로만 보면 제가 파는 것보다 훨씬 많이 파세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아니, 뭐 이제 reseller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10월 달? 네. 근데 저는 이제 10월 달에 좀 쉬려고 해요, 사실은. 이제 10월, 11월은 좀 쉴 거예요.
아,
11월 이제 말에 메가알이 12월 달에 생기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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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은 제가 이제 메가알이랑 이런 것도 많이 해본 결과 3, 6, 9, 12가 이렇게 있으면은 12월 달에 매출이 제일 많이 나와요.
네. 예, 네, 네. 아, 맞아요. 9월이 제일 낮고, 가을이 사실 메가가 제일 좀 떨어지죠.
그래서 전 맞아요.
예.
그래서 이건 좀 살짝 전보다 낫긴 한데.
아, 네네.
근데
12월이나 11월에 할 수도 있고 어쨌든 뭐 공고는 아직 안 나왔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뭐든 이제 크리스마스 전에 뭐든 하니까 메가리를 거기에 좀 매출을 좀 더 한 크게 펑 튀우고 싶어가지고 거기 한 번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그래서 그때 매출 목표는 최소치는 당연히 1억이고 최대치 3억.
음, 음,
그 12월 메가리 하나.
음,
그래서 이제 10월, 11월은 매출을 여기서 이제 메가리 이벤트 같은 거는 메가포나 이런 거는 포기할 거예요.
음, 음, 음,
12월을 위해서. 그걸로 더 크게 파이를 먹을 수 있으니까.
음.
그렇게 할 겁니다.
아, 이미 깔아놓은 게 있으니까 그러네.
네. 계속 이렇게 이벤트 해주는 것도 재미없어요. 그래서 10월 달에는 이제 다른 브랜드 해줄 거예요.
음, 아, 이거 말고, 예, 예.
네. 다른 브랜드로 이제 좀 거기는 띄워주고, 그리고 네, 여기 좀 쉬어고,
또, 예. 시작하고, 어,
그렇게 저는 번갈아가면서 많이 하고 있어요.
어, 구나.
<laughs> 거기는 마스크팩 브랜드인데 괜찮죠?
진짜, 네. 신기하네요.
<laughs> 좀 이런 방식으로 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신세계네, 신세계. 네. 그쵸. 어딘가는 있긴 있을 거예요. 예.
맞아요.
근데 또, 그거를 또, 체계화 시켜서 전달할 수 있는 거랑 없는 건 또 다른 거니까.
맞아요.
예. 그러니까 항상 그런 게 문제더라고요. 내가 알고 있는 거를 좀 정확하게 나열해서 이해가 갈 수 있게 조곤조곤 얘기할 수 있는 게 참 어찌 보면 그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어렵죠.
예. 저도 유튜브 찍으면서, 예.
그렇죠. 솔직히 초등학생한테 서울대 그거 수능 문제를 알려주는 거 모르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제 초등학교 단계 베이직부터 마스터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루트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예. 예, 처음부터 알려줘야지. 예, 예,
그래야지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제 어느 정도 다 100%는 아니겠지만은 실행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러게요. 참 신기한 세상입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부업하면서 그냥 또 다른 데 병원도 그냥 마케팅하고 프리랜서로,
네. 음, 지금은, 네,
네, 프리랜서 편해서
그러게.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아, 네. 아니, 뭐, 그렇게 사세요. 네. <laughs> 아, 네.
<laughs>
아니, 뭐, 아, 네. 그러세요. 네. 아, 저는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희 회사 오셔서 아시겠지만, 아, 뭘 좋아요.
아, 좋아요.
진짜 지저분하지.
텃밭도 있고.
네.
네, 너무 <laughs> 아,
그렇지. 조쏘의 그, 아, 아세요? 네, 조쏘의 조건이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텃밭. <laughs> 네, 네.
아, 텃밭,
아, 모르셨구나. 네.
아, 네, 저 회사를 다녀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 아, 네네네네.
<laughs>
그래서 뭐 직원들 뭐 텃밭 뭐 키우게 하니 어쩌니 하더라고요.
아,
아, 저도 직원분이 키우시죠. 예. 근데 이제 좋아서 키우시죠.
어,
예. 저도 잘 얻어먹고 있어요.
아, 좋죠.
예, 상추나 <laughs> 무나.
상추 있으면 좋죠.
아, 뭘 더 좋아해 좋긴.
아, 그 삼겹살 구워 먹고, 짜먹고.
예. 아, 네. 아, 근데 너무 아, 제가 이 시간에, 네, 아, 원래 한창 일을 할 시간이 이 시간이거든요.
네.
저는 한 저녁 한 7, 8시부터 밤까지 일이 잘 돼갖고,
음, 그쵸.
근데, 아, 네, 저도 그때가 제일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때가 제일 집중이 잘 돼요, 진짜.
네, 근데 오늘 미팅을 아주 그냥 집중해서 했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재밌었어요.
아, 다행이네요.
예, 처음 뵌 거 치고 너무 말씀도, 말도 잘 통하고, 설명도 또 잘 해주시고, 생각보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왜 오시나 했어요. 왜 오시지? 아, 뭐 아니, 저는 아까 오신다고 하면 다 만났어요. 뭐 못 만날 것도 없고, 내가 뭐 유튜브 하는 것 뿐이지, 뭐 똑같이 일하는 사람이라, 그냥.
그쵸.
아니, 뭐 그냥 일하고 직원분들이랑 같이 일하고, 직원분들 월급 주고 하는 그냥 그런 사람이라 <laughs> 별 볼 일 없는 사람 같은데 그래도 잘 봐주셔갖고 여기까지 오셔갖고 참 어쨌든 좋네요. 예, 아니, 그 사고가 바뀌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아유,
예.
그쵸.
그럴 이벤트가 별로 없어요. 책 봐도 다 그 내용이 그 내용 같고, 네, 저는 좀 너무 염세적인가?
그쵸.
예, 아, 책도 많이 보는데 나름.
저는 제 성격이 원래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요. 남들이랑 똑같은 거 제일 싫어해요. 그래서 남들이 똑같이 매출 나오는 거 똑같이 해봤자 남들이랑 똑같은 매출 나오겠다 생각밖에 안 들어서 남들이랑 다른 걸 해야지.
음, 음, 음. 아, 맞아. 저도 그런 거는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어디 가서 컨설팅 받으면 컨설팅 내용은 일단 기본이에요.
음, 음, 그쵸,
그러니까 기본. 거기서 왜냐면 그 컨설팅을 나 혼자 듣고 땡치는 컨설팅이 아니니까. 아, 그러니까 거기에서 플러스 알파를 해야 내게 되고 내 수익이 되는데, 예, 그래서 그걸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그쵸.
예.
필수.
일단은 그 컨설팅 내용은 내용대로 제대로 충실히 듣고 시키는 거 다 하고, 왜냐면 그 사람은 이제 그걸로 성공을 했었으니까.
그쵸.
네.
음,
근데 뭐 컨설팅의 맹점은 또 그거죠. 이미 지나간 거를 듣는 거니까. 예.
그쵸.
새로운 걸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제일 사실은 어렵죠.
그게 베스트인 것 같아요.
네. 예.
예.
네.
오늘 그럼 여기까지 마무리할까요?
아, 네네.
네.
좋네요. 네.